그리고 노인 냄새 없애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노인네가 노인네 냄새 아는 게 당연하지.
그러니까 목욕을 자주 하고, 그 다음에 운동도 해줘야 돼. 운동도 해줘야 되고, 운동 안 하면 안 돼.
운동 안 해주면 냄새 난다고?
그리고 겨드랑이 부분에서 노인 냄새 많이 나고, 자,
그거는 여자들은 노인 냄새 별로 안 나. 남자가 문제인 거야.
남자가 많이 나. 아빠 노인 냄새 없애려고 아들이 만들어준대. 아, 참나. 노인 냄새 없애는 비누 만들기. 이게 뭐야?
비누 베이스.
비누 베이스. 트리셀린. 이게 측백나무 원액인데, 측백나무 원액. 아, 이게 피톤치드가 나온다는 거지. 피톤치드.
지금 끓여야지.
아, 바로 끓여야 되네? 오호.
응. 끓이는 도중에 나머지 계량하고 다 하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넣으면 되겠지?
그치?
하도 만들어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천천히 녹이고 500g이었지? 그러면은 글리세린은 베이스에 2%에서 5%라 그랬는데 2%만 딱 넣을 거. 이게 그러니까 2%니까 10g 맞추면 되는데
아니?
500g이었으니까 2%면은 10g 맞지?
6.9? 59.
19? 다시 모아야지 뭐 그럼.
오, 11.5. 이게.
됐어, 그 정도면.
그래?
그냥 해도 돼. 2%에서 5%라고 했으니까 2%보다 조금
오케이. 그럼 11.2. 오케이, 됐어, 그러면.
더 돼도 되지. 됐고.
그 다음에. 자, 이제 편백 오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자, 측백 오일인데, 피톤치드 오일, 원액. 자, 그 다음, 빼고, 아, 얘가 무게를 잡겠네. 자, 그 다음에, 측백 오일, 원액.
오일은 베이스에 1%라고 그랬는데 그럼 5g만 넣어보자.
5g만 넣어, 5g만. 진짜 이게 세거든.
어씨,
왜 이렇게 자신이 없이 부어? 그러니까 그렇지. 3. 뛰어, 뛰어, 뛰어. 그거 손 뛰어.
어렵네, 붓는 게.
5.4. 됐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다 섞으면 되는 건가?
계량은 끝났지. 다 녹은 다음에 섞으면 돼.
오케이.
되게 오래 걸린다, 이거 녹는데. 이게 당연하겠지만은 뭉치는 게 없이 다 녹여줘야 돼가지고
꼭 우유 같아, 색깔이. 당연하지.
젓는 게 필수더라고. 몰드에다가 알코올을 뿌려줘.
그 이제 잘 빠지게 하기 위해서구나.
그 소독이랑 나중에 마저 잘 빠지게 하려고.
맞아, 맞아, 맞아. 음,
이제 거의 다 녹았으니까 이거 마르고 얘 다 녹으면 이제 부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거 다 녹은 것 같으니까 얘 섞어줄게. 글리세린이랑 오일이랑.
오케이. 오라오라.
근데 부어가지고 시키면 끝. 여기 위에다가도 알코올 좀 뿌려주면은
됐어, 오케이.
기포를 잡을 수 있다고 그러더니.
이제 이렇게 식혀주면 되나?
응, 한 3시간?
3시간.
겨울이라 좀 빨리 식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야, 멋있다. 이야, 완성됐네. 냄새 한번 맡아봐, 이제. 그래.
이렇게 하면 돼.
그렇지. 오케이.
그냥 한쪽을 이렇게 눌러주면은 빠지네.
아, 한쪽으로 눌러주면 빠지네. 오케이.
잘 나왔네.
이야.
어우, 그 피톤치드 냄새.
그래? 오, 예.
진짜 자주 냄새나.
어, 좋아. 피톤치드다, 완전히 이거. 이야. 잘 됐습니다, 아주.